안녕하세요, 여명숙입니다. 한국연구재단 여러분, 유튜버 보겸이 여러분 찾아갔죠? 당신들이 보겸에게 내놓은 답이 이겁니다. 편집위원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세부적인 주석에 대해서는 안 보고 넘어갔을 수도 있다. 주석을 안 보면 안 되죠. 논문인데. 무슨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뭐요? 학문적인 영역에서 쭉 훑어보고 나름대로 논문의 독창성이 있고 새로운 관점에서 해석을 했으며 관음을 나름대로 흥미로운 방식으로 접근했다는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관음? 저 논문 보셨네? 보겸은 민원을 제기하러 간 거예요. 신고하러 간 거라고. 근데 민원 넣으러 온 신고자한테 문제가 된 논문을 평가해주고 앉았습니까? 독창성이 있고 새로운 관점이고 흥미로운 논문이라고. 뭐? 보겸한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친절하시더만 조언까지 해주시고 페미니즘 주장하시는 분들과 어울려서 토론하고 살짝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페미하고 토론하고 살짝 보여줘? 뭘 살짝 보여줘? 살짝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살짝 보여주면 걔들이 보겸을 가만둘 것 같아? 자신 있으면 아저씨가 가서 살짝 보여줘봐. 어떻게 될 것 같아? 말 같지 않은 소리라고 그래요. 분명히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했어요. 그죠? 철학연구회는 한국연구재단에서 관리하는 등재학술지 아닙니까? 연구 부정행위가 발각되면 한국연구재단에서 등재학술지에 등재 취소, 등재 등급 하락 또는 자격 제한 이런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아저씨가 더 잘 알잖아요. 자, 한국연구재단 여러분 잘 보세요. 철학연구회에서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위조, 변조, 표절이 없으니까 괜찮다고. 말도 안 되는 모순덩어리에 순한 논법만으로 이루어진 논문을 올려놨는데도 위조, 변조, 표절이 없으니까 연구 부정행위가 아니다. 참네. 철학연구회가 본인들의 심사체계가 공정했다고 우기는 근거가 뭔 줄은 아세요? 3인 심사위원의 양심과 전문가적 판단을 존중한답니다. 학계의 동료 평가 시스템에 대한 신뢰에 기반을 둔대요. 끼리끼리 앉아있는데 동료가 평가하니까 신뢰를 한다. 양심에 맡겨서? 대단하다 진짜. 오케이, 좋아. 한번 봅시다. 연구 부정행위가 위조, 변조, 표절밖에 없어요? 아니잖아. 부당한 저자 표시, 부당한 중복 게재, 연구 부정행위에 대한 조사 방해 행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학문 분야에서 통상적으로 용인되는 범위를 심각하게 벗어나는 행위. 저 논문은요, 학문 분야에서 통상적으로 용인되는 범위를 심각하게 벗어나는 행위, 여기에 해당된다고요. 그걸 들여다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아냐고? 내가 철학을 수십 년을 공부했거든. 나 저런 거 듣도 보도 못했어요. 저런 논문은. 저걸 어떻게 학술 논문이라고 용인합니까? 저건 저거고. 그럼 철학연구회에는 어떤 혐의가 있느냐? 연구 부정행위에 대한 조사방해 행위를 들여다봐야 될 거 아니야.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지들 멋대로 위조, 변조, 표절이 없으니까 연구 부정행위가 아니다 이러고 단정지었단 말이야. 학문 분야에서 통상적으로 용인되는 범위를 심각하게 벗어나는 행위, 이걸 걸러낼 수 없는 수준의 등재 학술지라는 저기는 <laughs> 걸러낼 능력만 없나? 지들 멋대로 무죄 주고 대놓고 카바쳐주고 있어 지금. 철학연구회에 저 쌍둥이들 논문이 몇 개가 굴러다녀요. 지금 문제된 이 논문하고 똑같습니다. 상태가. 한두 개가 아니라 몇 개씩 굴러다니는데도 거르지 않고 통과시켰다? 이게 뭘 말하는 것 같습니까? 한국연구재단 여러분, 이런 걸 걸러낼 수 있는 학술지인가 없는 학술지인가를 조사하는 학술지 관리기관이야. 지금 뭐가 뭔지 분간이 안 돼요? 해줄 수 있는 게 없으시다고. 등재학술지 관리라는 게 뭐예요? 그냥 쌩 까는 게 관리야? 저 정도로 시스템이 망가져 있다는 얘기가 들어가면 실태 점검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맞는 거잖아. 우수등재 학술지, 등재 학술지, 등재 후보 학술지의 의무사항이 한국연구재단에서 실시하는 실태 점검에 반드시 응해야 할 것, 실태 점검의 관련 자료를 구비하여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할 것, 실태 점검의 불응, 증빙 자료의 미비, 요청 서류에 대한 확인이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허위 자료를 제출한 경우 실태 점검 결과에 관계없이 우수등재 학술지, 등재 학술지, 등재 후보 학술지에서 취소될 수 있다. 이거 맞죠? 이거 당신네 규정이잖아요. 분명히 보겸은 민원인으로 찾아갔어. 연구 부정행위 때문에 간 거 아니에요, 그분. 그럼 당신들은 실태 점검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보겸이 정신병자여서 한국연구재단으로 인감 떼러 갔을까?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왜? 왜? 뭐 때문에 왜? 자, 한국연구재단에서 입장문을 냈어요, 여러분. 최근 유튜버 김보겸 씨를 포함한 다수의 민원인이 윤지선 박사가 학술지에 게재한 논문에 대한 여러 문제점을 제기하면서 한국연구재단이 해당 논문의 연구부정 행위 여부를 조사하는 과정에 참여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허우, 다수의 민원인분들 수고가 많으십니다. 좋은 일이 생길 거야. 내 눈에 보여. 통상 연구재단을 통해 지원된 연구과제의 결과로 출판된 논문에서 이와 같은 의혹이 발생한 경우에는 연구재단이 조사 과정을 살펴보고 필요하면 조사에도 참여하게 됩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조사하시라고. 조사 과정 싹 다 오픈해놓고. 어? 그러나 해당 논문은 연구재단이 연구비를 지원하지 않아 재단이 조사 과정에 참여할 수 없음을 밝히오니 이 점을 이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연구비를 지원하지 않은 논문이라 조사할 수 없다. 지금 뭐 하십니까 지금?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철학연구회를 조사하시라고요. 논문이 아니라. 쌍둥이들 논문 조사하는 거는 철학연구회에서 하는데 저기가 지금 정상적으로 굴러가는 데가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철학연구회를 당신들이 조사하라고요. 그거 하는 분들이잖아요, 댁들이. 내 말이 틀려요? 뭐? 연구재단이 이번 사안에 개입할 수 있는 법적 권한이 없음을 거듭 밝히는 바입니다. 법적인 건 알아서 하시고 당신들 매뉴얼에 당신들 다 권한 있다고 써 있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학술지 관리가 당신들이 하셔야 될 일이에요. 몰라요 그걸 지금도? 근데 한국연구재단 여러분, 내가 궁금한 거 하나. 관음충 논문이 한국 학술지 인용색인에 무려 23,485회나 열람됐어요. 뭐 이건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의 논문이야 지금. 쌍둥이 중에 누가 그랬더라? 아, 유튜버들이 지들 논문 못 읽게 한다 그랬지? 또 거짓말이구나. 자, 논문 열람 횟수가 DB피아 것도 있는데 일단 KCI 것만 얘기한 겁니다. 단순 계산해서 한 번 보는데 6,000원이거든? 우수리 띄고 23,000 곱하기 6,000, 1억 3천이 넘네? 한국연구재단 여러분, 이 돈 어디로 가요? 이거 누가 먹어요? 이 돈이 아까워서 이러는 거예요 지금? 돌려줘야 될까봐? 아니죠. 믿고 싶습니다. 아직은요. 여러분, 이거 돈이 문제가 아니라 일 제대로 하면 신뢰를 얻습니다. 누구에게? 정상적인 학자들과 학생들에게. 여러분, 애국자 되는 거요. 근데 거꾸로 행동하면 천하의 후레아들 놈의 자식 되겠죠? 나라 망치면 그게 매국노지 뭐요. 자, 어제 제가 길드 만든다고 말씀드렸죠. 그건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어요. 길드 본부는 아직 없지만 퀘스트는 먼저 나갑니다. 퀘스트가 긴급이라 그래, 긴급. 자, 한국연구재단에서 가톨릭 대학교로 보겸님 사건을 이관한다 그러죠. 여기에 관련된 퀘스트예요. 가톨릭 대학교 대학원생 연구윤리 가이드북을 보시면서 윤지선 교수님의 논문들을 분석하시는 게 이번 퀘스트예요. 저 가이드북은 144페이지예요. 푹! 퀘스트 보상은 랜덤 박스입니다. 꼼장어이거나 어디 보자. 맨소래담일 수도 있고 후시딘일 수도 있어요. 더군다나 쓰던 거야. 그리고 덤으로 레이드 참가인원 전원에게 기모찌한 기분을 드립니다. 이 가이드북에 이런 게 써있네. 본교의 연구윤리 지침을 따라야 한다. 연구자는 인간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연구를 수행해야 한다. 어머, 윤지선 교수님 어떻게 인간을 존중하라네? 이거 지켜야 되는 거래. 나중에 보자. 끝.